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예. 본인이 느끼기에 재밌었던 시기는 다 다르니까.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재밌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플레이 안 하니까 재미가 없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. 아, 메이지야 또. 좀, 좀, 좀. 좀. 아, 인간 진짜. 어? 갑옷 찾겠다, 씨발. <laughs> 너무 많이 때려줬네? 너 갑옷 찾지 솔직하게 얘기해봐. 찼어, 안 찼어? 어? 너 찼지? 이 새끼가! 얘기를 안 해주고! 이 더러운 녀석! 아, 미친 육성 개더러워. <laughs> 어이, 그 겸띠. 왜 무기스킬 쓰려고? 야, 너 좀 나 좀 때려봐봐. 어? 때려봐봐. 아이, 때려봐봐. 음, 기로티. 기로티, 기로티. 왜 이렇게 아픈 거 같지? 아닌데? 별로 안 아픈데? 느낌상 아픈데? 푸슉! 음, 딱 걸렸디? 요거이 바로 심리전 아니겠니? 어, 요망한 녀석. 타이밍 지렸고, 애졌고. 형은 망토 있냐, 없냐? 있으면 쓰고. 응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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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좋구요. 예. 뭐 하려고? 이 새끼 투구 베끼려고 요망한 녀석. 기계 채워놔야 돼. 무기쓰기 쓰려고? 어, 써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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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봐, 엄마. 안, 기모띠. 어, 기로티. 뭐지? 뭐지? 뭐 여기 쓸라면 쓰고? 어, 기로티. 걸렸네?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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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요망한 녀석. 이 요망한 녀석. 여러분 외쳐! 앙승천띠! 기로티요? 어. 앙승천띠. 유튜브에서 대화를 한 사람이라고요? 뭐, 무슨 댓글 쓰셨지? 아, 근데 손가락 아프다. 어. 어!
야, 저 망토 하향 안 됐냐? 유도력이 좀 떨어진 것 같던데. 나만의 그런 착각인가? 아닌가요? 너 약, 낙댐, 낙댐 넣는 거 한번 보여줄라 그런 거냐? 요망한 녀석. 아, 그리고, 저기 뭐냐, 유튜브 댓글 중에 뭐 지워지긴 했는데, 왜 그런지 몰라. 좀, 뭐, 욕을, 욕이 섞이긴 했지만, 어, 그래도 뭐, 소중한 피드백이라 생각하고 댓글 열심히 달아줬는데 지워버리더라고. 한 다섯 개 정도 한 오백 자 넘게 그냥 썼는데, 뭐, 음, 좀 아깝긴 하지. 뭐, 어쨌든. 이순신 세팅에 대해서 물어보는데, 예, 제가 한 이순신 세팅은 이순신을 꺼내놓고 기백을 채운 다음에 선타를 잡는 세팅이고, 다른 사람들이 뭐 얘기하는 그 호랑이 꼬리랑 넉백 모자, 아니면 낙법이나 뭐 역습 이런 거, 호꼬가 들어간 패시브 세팅은 swap으로 나오는 거예요. 스위칭으로 나오는 이순신이 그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는 priest도 호꼬를 끼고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는 없기 때문에 백실드에 역습까지 끼고 버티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고. 예. 그러지 마라, 야. 기러티. <laughs> 이거이 천년지뢰 아니겠니? 넌 걸렸잖니? 앙 좋대띠, 일로 오세요. 어떻게 죽여줄까, 너를? 삐용, 삐용, 삐용. 슉. 푸슉. 이거 이제 절대 못 피합니다. 어, 두 번 같이 떨어져 버리기. 기러티. 좋습니다. 형, 나 프리 원캐 할 건데 장비 현처럼 하고. 응, 그거는 쓸데없는 짓이야. <laughs> 완전 쓸데없는, 아, 손가락 아파. 완전 쓸데없는 짓이야. 어, 왜냐면은 <laughs> 원캐 할 거면 어느 정도 성능 좋은 걸 가지고 해야지. 어, 그 말도 안 되는 그런, 저, 저 뭐냐, 메이지, 메이지 이순신처럼. 어, 메이지의 이순신처럼. 지금 호랑이 꼬리 끼고 있잖아요. 예. 아파야. 아, 요망한 녀석. 어, 이대로 굳으면 돼. 어, 길에, 응, 길에. 응, 안 떨어져. 가기 애매했거든요.
고백을 했는데 그 결과는 내일 알려준다고? 응, 잘했어. 아니 <clears throat> 그래, 뭐 내일 가봐야 되는 거 아니겠니? 어. <laughs> 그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뭐. 너 솔직히 말해, 뭐 할라 그러냐 메이지야? 어? 야, 이게 안, 어, 떨어졌네. 기러티. 아, 이거 맞아야 되는데. 계속 버텼어. 어, 니도 맞아, 이 새끼야. 맞아, 이 새끼야! 어, 기러티. 힝! 어! 야, 내 욕이 어디 갔냐, 반칙. 야, <laughs> 나 욕이 없다. 아, 맞다. 메피 개구리 점프할 때 그때 뺐구나. 아, 욕이 안 끼고 있어. 아, 아, 음표볶기가 욕이가 없는 이유는 유튜브에 어, 메피 개구리 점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아, 그때 컨텐츠 할 때 빼놓고, 아, 예민할까. <laughs> 아, 빼놓고 깜빡했네, 이거. 아, 이게 왜 없나 했네. 어, <laughs> 미친. 극혐이다. 어. 원캐 추천해달라고? 하지마. 아, 너무 많이 때려준대, 이러면 또. 어, 어. 괜찮아, 안 날라가. 안 날라가. 기래, 기래. 야, 야, 저 새끼 저거 방금 지뢰 깬 거 아니냐? 안 걸렸디. 일로 와, 이 자식. 어, 떨어졌네. 야, 안 맞는다고? <laughs> 떨어졌냐? 근데 이렇게 좁은 데 있으면은 스트로 하기 힘들 텐데, 그죠? <laughs> 음. 메이지가 부심전 하면서 감을 좀 익혔겠지만, 그래도 안 돼. 가는 대시 거리가 있기 때문에. 아! 방심했당.
<laughs> 요망한 녀석. 가면 내 옷을 벗기려 해. 용서할 수가 없구만. 아, 나 매피 있지. 나도 매피 써야지. 나도 유니크 있다, 이 자식아. 어? 아우, 쉣. 안 통하고요. 예. <laughs> 메이지가 요거 많이 당해가지고, 예, 아, 잘 압니다. 예. <laughs> 하도 많이 써먹으니까 이제 안 통하네. 예. 요망한 녀석. 이러다가 또 진짜 있는데 없는 척 하다가 이제 기방망이 날아가는 거죠. 예. 이렇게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강민갑옷! 강민갑옷 어디냐? 어, 졸로 나왔대? 좋았어. 어, 뭐야, 이게 왜 맞아? 슉? 아, 지뢰 까는 소리 들리는데? 요르망냐 한 녀석 어디 갔냐, 지뢰. 지뢰 까는 건 진짜 용서할 수가 없어요. 용납이 안 됩니다. 예. 용납이 절대 되지가 않아요. 어? 이게 맞네? 아, 지뢰 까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, 이 상놈 이거. 어! 누가 장비 위에 지뢰 깔래? 어? 응, 꺼져. 요망한 녀석. 기방맹이를 쳐줘야겠구만. 응! 응! 일단 뭐, 욕이나 현무망토 있으니까. 응, 써. 저건 진짜 찬 겁니다. 어. <laughs> 진짜, 진짜 찬 거예요. 그렇죠?
땡잼! <laughs> 푸슉잼! <laughs> 아이, 엄마, 어, 어디 갔지? 응, 노렸는데, 슈발. 때렸! 아우, 좆됐다. <laughs> 아, 역습 쓰지 말걸. 남자답게 갈기다 뒤져버렸네. 참았어야 됐는데. 승질나가지고 그냥 갈겼거든요. 뒤졌네요.